네, 안녕하세요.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SM6 차량의 후진시 자동 비상등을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그 후진시 비상등을 안 누르고요. 이제 리어 기어, R 기어가 동작을 했을 때 자동으로 후진시 자동 비상등이 작동을 하고요. P나 N 모드로 갔을 때는 자동으로 후진 비상등이 꺼지게 됩니다. 되게 편리한 기능이고요. 요즘은 포토나 이런 데에서는 되게 많이 쓰는 거고요. 약간 고급 옵션에서 차량에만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이렇게 후진시 자동 비상등을 하셨고요. 이게 시동을 거시면은요, 지금 이제 파킹 모드로 가 있습니다. 네, 파킹 모드에 가 있는데 이제 R 모드로 바꿔주면 저기가 R로 바뀌죠. 그러면은 이렇게 후진 비상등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보이시죠? 다시 N으로 가볼까요? 자, N으로 가면 없어지고요. 다시 후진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후진도 뜨면서 이제 비상등. 근데 비상등은 지금 자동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다시 P로 놓으시면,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비상등을 사용하지 않게 되시고요. 이렇게 편리하게 후진시 자동 비상등 설치하게 되시면은요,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이렇게 지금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앞유리가 파손되셨을 때도 앞유리 교체도 함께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뭐 블랙박스 기본, 하이패스 룸미러, 룸미러 고장 수리, 그다음 후진 자동 비상 등의 다양한 시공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르노삼성 차량에 뭐 후진시 자동 비상등 정보가 필요하시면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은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장착 금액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르노삼성 SM6 차량의 후감 설치한 거 영상 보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